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하인 팀장입니다. 오늘 당하동에 새로 오픈한 오픈일이 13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새거 신축 현장인데요. 두 개 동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는 복층이나 1층에 테라스가 없고요. 1층부터 4층이 전부 구조만 조금씩 다를 뿐이고 일반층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옥상은 공용으로 쓸 수 있게끔 넓게 만들어진 곳인데요. 위치가 참 좋습니다. 운정 신도시 아파트 단지하고 바로 붙어 있어서 여기서 초중고 다 도보 통학이 가능할 정도고요. 또 단지 앞으로 많은 상가시설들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이 우수한 편에 운정 신도시와 아주 가까운 신축 현장입니다. 야당동 안쪽은 도로가 좀 복잡해서 싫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여기는 야당동이 아닙니다. 당하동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위치가 완전 다르거든요. 다만 이 당하동은 역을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한 2.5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다 보니까 역을 이용하려면 버스를 한번 타고 갈아타셔야 되기 때문에 요것만 참고를 하시고, 나는 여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가차량 운전하고 입지만 좋으면 괜찮습니다 라고 한다면 오늘 이 현장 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제가 영상 시작을 옥상에서 한 건데요. 옥상에 올라와서 보니까 사방이 이렇게 다 탁 트여 있습니다. 그래서 옥상에서 보는 view가 어딜 봐도 참 좋은데요. 아마 제가 이런 얘기를 <laughs> 하면 옥상에서 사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요. 당연합니다. 제가 옥상 view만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따 이제 내려가서 실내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 밑에 거실 view도 참 괜찮은 편입니다. 층별로 좀 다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거실 view도 다 괜찮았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옥상 제가 복층이 없다고 말씀드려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 시작을 여기서 한 건데요. 일단 요렇게 아주 넓죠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 여기도 또 요렇게나 넓습니다. 그래서 4층을 선택하시는 분은 이 옥상을 좀 마음껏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복층이 없이 4층 위가 옥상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1, 2, 3층 세대는 거의 안 씁니다. 4층 세대가 독점으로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공용 공간인데도 1, 2, 3층이 옥상을 잘 안 쓰다 보니까 4층을 선택하시는 분이 거의 이 옥상을 독점으로 쓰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딱 4층에서 끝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4층에 사시는 분이 독점으로 쓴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실제 제가 그런 집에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제가 3층에 살았었는데 4층 분만 거의 사용하고 1, 2, 3층은 잘 사용 안 한다는 거. 자, 엘리베이터는 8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세대 보기 전에 주차장 봐야 되니까요. 1층으로 내려가서 주차장 소개하고 내부 영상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두 개 동 오픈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분양 1일차입니다. 13일날 정식 오픈을 해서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동과 2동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2동은 필로티 건축물이라서 주차를 이렇게 안쪽에다 할 수 있는데 1동 같은 경우에는 필로티 건축물이 아니라서 바깥쪽에다 주차를 하셔야 되고요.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입지 조건 짧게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형마트까지가 1.5km, 초등학교, 중학교가 900m, 고등학교는 200m입니다. 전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할 정도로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다만 역이 조금 먼 편인데 차로 이용을 하시면 한 2.5에서 2.7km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어요. 여기가 운정역인데요. 이 당하동은 역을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어렵고 그 외 나머지 편의시설들은 잘 갖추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당동하고 상지석동 빌라들이 많다 보니까 당하동이 어디지 하시는 분들 있을 건데요. 네이버에 당하동 검색을 해보시면 아, 대략 요 정도 위치구나 라는 거 파악이 되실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1동으로 이동을 해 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1동으로 왔습니다. 한쪽은 유모차, 자전거, 휠체어 이동이 편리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또 옆은 이렇게 계단 3칸이 있습니다. 그냥 올라다닐 때는 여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유모차, 자전거, 휠체어 등을 이용하실 때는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열리면 보시는 것처럼 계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탑승은 바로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먼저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탑승은 하지 않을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의 전용 면적은 21.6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5평입니다. 일단 세대 현관이 아주 넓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기본 신발장은 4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을 보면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열어보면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넓게 있어요. 자, 이렇게 살짝 돌출이 되어 있긴 한데요. 안쪽으로 꽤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자전거, 유모차, 휠체어 다 보관이 가능하겠죠. 세대 현관이 아주 넓어서 참 좋습니다.
일가수등 버튼은 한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실내로 들어오면 양쪽에 방이 하나씩 있으니까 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로폭은 좀 여유가 있는 편인데 가로폭은 살짝 좀 짧은 감이 있는 그런 방입니다. 자, 안쪽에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무려 5칸이나 있기 때문에 수납 충분히 가능하고요. 또 한쪽은 이렇게 책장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맞은편의 두 번째 방 역시 에어컨 있고, 이 방도 세로가 살짝 긴 방입니다. 이 방에도 역시 안쪽에 매립형 붙박이장이 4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어서 1번 방이나 2번 방 다 수납하기가 참 좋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보기 전에 메인 욕실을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이 메인 욕실은 여기 가로폭은 살짝 좀 짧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뭐 샤워를 하거나 이럴 때 전혀 불편함은 없는데 일반적인 욕실보다는 살짝 좀 작은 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을 미리 좀 볼게요. 에어컨 역시 있고요. 이 안방은 큰 안방은 아닙니다. 그냥 기본 사이즈의 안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보통은 욕실 옆에 드레스룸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집은 이렇게 드레스룸, 욕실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이렇게 미닫이문, 슬라이딩 도어 처리가 되어 있고 공간은 요 정도입니다. 기본적인 수납 가능한 그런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놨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편에 욕실이 있습니다. 역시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세로폭은 좀 여유가 있어서 이쪽에 서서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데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환기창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방 3개를 다 봤고요. 이제 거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거실인데요. 거실은 충분히 넓은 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전체 크기를 쭉 살펴보시면 충분히 넓은 거실로 만들어 놨고요. 창도 큼직하게 달려 있고 주방 쪽에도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있고, 이따가 이제 앞을 보여드릴 건데 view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실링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서 보면 자, view 좋습니다. 이 앞에 건물이 없어요. 예, 건물이 없고 한쪽에 단독주택이 하나 지어져 있긴 한데요. 이 앞으로 건물이 들어올 일도 없기 때문에 1층임에도 view가 좋은 편이고요. 제가 4층에 올라가서 view를 촬영했거든요. 4층에 올라가서 보면 view가 확실히 더 좋습니다. 다만 4층에서 보면 여기 이 전봇대가 삐죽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살짝 쿵, 예, 거슬리기는 하지만 시야를 뭐 방해하거나 굉장히 많이 불편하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까요. 이 정도면 view가 상당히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방향 설명 안 드렸네요. 방향은 남동향인데 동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6대 4 정도 되거든요. 동쪽이 6 그리고 남쪽이 4 정도 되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향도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거실 층고, 예, 침실까지 해서 2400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층고로 마감이 되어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뒤는 주방인데요. 거실하고 폭이 똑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와이드한 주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DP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추가 식탁은 설치해서 쓰시면 예쁘지 않을 거예요. 최대한 소파를 이렇게 뒤로 후진 배치를 해서 거실을 넓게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식탁을 놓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소파가 앞으로 많이 좀 전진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요 폭이 좀 많이 짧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은 지금 DP가 되어 있는 이 상태로 배치해서 쓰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요. 일단 무릎 들어가는 공간이 여기에 2개, 맞은편에 2개, 그러니까 4인용 식탁으로 쓸 수가 있겠죠. 다만 이 레벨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바의자 같은 걸 갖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한쪽에 식기 세척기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거실 쪽을 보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채광창이 아주 크게 나 있어요. 그래서 주방에서 보는 풍경, view 괜찮은 편입니다. 막혀 있는 게 없어서 참 좋아요. 메인 주방은 상, 하부장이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의 수납 기본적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래쪽에 3구 전기레인지가 메인 쿡탑 위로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세대, 일단 모델하우스에는 DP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기본 옵션 항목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옆에 있는 다용도실, 이 안에 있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는 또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큰 다용도실은 아니지만 지금 세탁기, 건조기가 딱 배치가 되어 있는데 좀 안정감은 있는 다용도실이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한쪽에 보조 주방 설치가 돼 있어요. 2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돼 있고요. 그 위로 후드까지 설치가 돼 있는데 이 다용도실에 창이 없다 보니까 제가 볼 때 후드를 설치해 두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 창이 있었다면 후드가 필요 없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창이 없으니까 후드를 대신 설치를 해 두신 것 같아요. 보통 세탁기 건조기 주면 냉장고도 같이 주는 <laughs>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그렇지는 않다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당하동에 새로 오픈한 신축빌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입주금은 1,500만 원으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야당동보다는 확실히 좀 도로 환경이 나은 신도시급의 신축빌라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곳에 나와서 보시면 입지가 좋다는 거 확인이 되실 거니까요. 야당동보다는 나는 다른 도로가 잘 닦여 있는 이런 곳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